안녕하세요. 저 어제 가져온 그랜저 오늘 엔진오일 교환할 거예요. 엔진오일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정비소에 맡길까 하다가 빨리 지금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여기 오일 게이지 여기 있고 여기 오일 주입구는 여기 있습니다. 자, 오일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까맣죠, 벌써 색깔이.
주요 엔진 막 이런 데는 못 건들고요. 네, 자잘한 것만 그냥 취미삼아 하거든요.
여기 보면요, 양은 적절한데 엔진오일 간지가 오래돼가지고 색깔이 상당히 검습니다. 게이지 뽑고 이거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기름 묻었어요. 여기. 그 엔진오일이 오래 쓰면 점도도 떨어지고 이제 색깔도 까매지거든요. 이렇게 색깔도 까만 만큼 점도가 굉장히 낮아서 엔진오일이 엄청 빨리 나오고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이게 한 칸이 2리터거든요. 지금 한 칸, 두 칸, 세 칸 지금 여기 지금 있어요. 오일이 6리터가 지금 나왔습니다. 모닝은 이 정도밖에 안 나오던데 거의 다 빨려 나오면 이렇게 이제 공기가 빨려 들어오면서 이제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럼 거의 다 된 거예요. 호스 조정을 이렇게 조금씩 해주시면서 이제 끝까지 오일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일 이제 다 뺐습니다. 이제 오일만 넣으면 끝이에요. 마우스 빼시고 깜짝이 치워주시고 엔진오일 넣겠습니다. 깔때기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거 이걸로 이제 여기다가 오일 넣으시면 되거든요. 거의 지금 오일이 6리터 정도 빠졌는데 이게 지금 한 통에 4리터예요. 그래서 이거 한 통 그리고 이거 반 통이면 교환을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쓴 오일통은 버리지 마시고 이제 폐유를 담아서 정비소에 갖다 줄 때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leveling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진짜 한 번에 성공. 이러면 끝난 겁니다. 벌써 끝났어요. 쉽죠? 자, 이제 엔진오일 갈았는데요. 원래는 오일 필터랑 에어 필터도 같이 갈아줘야 돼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엔진오일만 갈고 오일 필터랑 에어 필터는 다음에 갈겠습니다. 그리고 차가 정차 시에 이제 RPM이 좀 치솟아서 아마 throttle body도 청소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영상도 빨리 찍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